왜 사기당했냐고? 이수지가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 직접 밝혔습니다. 내가 왜 사기를 당했는지 아느냐? 그 충격적인 이유가 뭘까요? 이영자의 세컨하우스 유미하우스를 부러워하며 털어놓은 사연. 이수지는 자연이 좋아서 주택에 살고 싶었다. 그런데 주택을 잘못 샀다고 고백했습니다. 원래 정발산에서 전세로 살았는데 집주인이 갑자기 5억 원 인상을 요구했다고 합니다. 어쩔 수 없이 나와서 파주에 4억 원짜리 주택을 샀는데 13채를 짓는다는 시행사 대표가 알고 보니 아무 권한도 없는 가짜였던 거죠. 전재산 4억 원 몽땅 날리고 다시 월세살이 시작. 법원에서 돈 돌려주라고 했지만 사기꾼은 돈 없다고 버팁니다. 이수지는 목이 쉴 정도로 울었다며 당시를 회상했어요. 동료 홍현희도 아이가 태어나면 좋겠다고 했는데 나중에 기사로 사기당한 걸 알았다며 안타까워했습니다. 전문가들은 전원주택 분양 시 토지 실소유자 참여 확인과 인허가 과정 점검이 필수라고 조언했어요. 이수지는 지금 다시 시작하자는 마음으로 새 출발했지만 여러분도 부동산 거래 시 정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